嗨，大家好，我是素云。 안녕하세요, 서운입니다. 这个星期大家都过得好吗？ 이번 주도 모두 잘 보내셨나요? 在7月份里，我们学过了很多有意思的动词。 7월 달에는요, 저희가 많은 재미나는 동사들을 배워봤었는데요. 今天也是, 오늘도 역시 저희가 동사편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쉽고 핫하고 간단한 동사. 우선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글씨는 学. 그림에서 보다시피 한 아이가 책을 보고 있는 장면이죠. 배우다라는 뜻으로서 이성 学, 学, 学. 번자체에서 배울 학자는 굉장히 번거롭게 생겼는데요. 간자체에서는 점 3개만 찍어주면 됩니다. 중국어를 배우다. 学汉语,学汉语,学汉语. 두 번째 글씨는 问. 그림에서 보면 옆에 의문 부호가 들어가죠. 묻다라는 뜻입니다. 입으로 묻기 때문에 사이에 입구가 들어가고요. 사성 问, 问, 问. 여쭤볼게요. 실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请问,请问,请问. 네, 이번 한자는 洗. 그림에서 보면 물로 깨끗이 씻는 장면이네요. 씻다, 삼성, 洗, 洗, 洗. 물로 씻기 때문에 물수변이 들어가고요. 오른쪽에는 먼저 선자가 있습니다. 洗, 洗, 물로 씻는 것은 모두 洗로 시작을 하면 되고요. 손을 씻다, 빨래하다, 머리 감다, 샤워하다, 그리고 설거지하다 모두 洗를 써주고 뒤에 명사를 하나하나씩 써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손을 씻다, 洗手,洗手,洗手. 다음 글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飞. 그림에서 보다시피 나는 동물인데 무엇이 있나요? 네, 나는 동물은 꼭 날개가 있어야 됩니다. 날다 일성 飞, 飞, 飞. 꼭 날개 두 개를 점 두 개 찍어주시고요. 자, 날다, 새는 날 수 있다. 鸟能飞,鸟能飞. 그리고 나는 기계가 있죠. 나는 기계, 비행기. 飞机,飞机,飞机.
다음 글씨는 住. 사람이 주인이 되어서 살다, 살다라는 뜻입니다. 사성, 住, 住, 住. 서울에 살다. 住在首尔，住在首尔，住在首尔. 네. 다음 글씨 볼게요. 等. 누가 정류장 앞에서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네요. 기다리다라는 뜻으로서 삼성, 等, 等, 等. 누구를 기다릴까요? 엄마를 기다린다. 어머니를 기다려요. 等妈妈,等妈妈,等妈妈. 네. 다음 글씨, 找. 找의 그림은 누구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찾다. 找, 找, 삼성, 找. 지갑을 찾다. 找钱包,找钱包,找钱包. 네, 오늘의 마지막 글씨입니다. 带. 그림에서 보면 어떤 띠들이 많이 그려져 있네요. 네. 带는 명사로 쓰일 때와 동사로 쓰일 때가 있는데요. 명사로 쓰일 때는 바로 띠라는 뜻입니다. 혁띠, 腰带, 넥타이, 领带. 그리고 동사로 쓰일 때는 무엇을 지니다, 우산을 지니다, 带雨伞, 사성, 带雨伞, 带雨伞. 네, 어떻게 오늘의 한자, 동사 모두 쏙쏙 들어오셨나요? 네, 오늘의 한자를 다시 한번 정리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다, 学, 묻다, 问, 싯다, 洗, 날다, 飞, 살다, 住, 기다리다, 等, 찾다, 找, 지니다, 带 였습니다. 네, 7월에 저희는 함께 동사편으로 떠나봤었는데요. 네, 다음 달 8월에는요, 저희가 함께 즐거운 형용사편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은 너무 더워요. 덥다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시고요. 我们8月份再见。好，不见不散。